스노우브라더스 투 스페셜. 패드로 하겠습니다. 예.
형님 혹시 어렸을 때 바람의 나라 하느라 이것도 못 해보셨나요?
예. 저는 오락실 게임에 다 약합니다. 아니, 유화를 할라 했는데 이건가? 이거 오바 지금 이 봐. 유화하는데 요즘에 옛날이랑 다르게 소리가 아니라 숨이 나가는 게 느껴진다. 연식이 됐다는 거다. 이지라고 또 어떤 새끼는 야, 재미도 없고 의미도 없는 유화 제발 좀 짧게 해라. 사람들이 얼마나 듣기 싫으면 유화 스킵이 추천 일 등 댓글이냐. 애새끼들 이제 가지고 예, 이제 안 하라고요. 에, 새끼들. 자, 그러면 자, 스노우 브라더스 시작해보겠습니다. 리메이크 오리지널 리메이크로 해야겠죠? 이거 뭐가 뭐가 근본이야? 이거 알았어. 스타트. 아, 리메이크다 이게.
그 당시 꼬맹이들이 늙은이가 되었기 때문에 돈 뜯어먹으려는 거라서요.
아, 싹쓸이 하라고? <laughs> 아니 왜? 아니 왜 왜 뭐래? <laughs> 어!
이게임은 몽키 모드 없습니까?
자, 다시 리메이크 가겠습니다. 화면이 너무 좁네요. 예.
엘든링 피구라 세키로 깨면 뭐하노 스노우 브라더스를 못하는데?
진짜 형님 무슨 자신감으로 스부한다고 하셨습니까?
<laughs> 아니, 이걸 해보긴 해봤는데 초반에 일찍 뒤져서 백 원씩 많이 날렸어. 요런 느낌 맞지?
개 때리고 싶으면 개추.
아니, 상자가 어디 있는데 이 새끼들아. 상자가
다들 마우스피스 챙겼기라.
벌써 보스야? 아, 얘 봤어. 얘 임마 유명하네. 유명한 새끼잖아 이거. 코 쏘다. 오케이. 뭐 피지컬이지 이거. 코 쏜다.
쏴주고 피해주고. 어! 아씨. 끝났나? Continue? Yes. 일 코. 자, 이제 이, 일, 이제 일 코슴, 일 코슴. 피하고. 아! 흥분함, 흥분함. 코주부 흥분함.
진짜 개못하십니다. 어릴 적 오락실 제 옆에서 같이 했으면 배뜨지 정권 주력이 개마려웠을.
오케이, 컷! 아! 오케이. 원이. 아니, 근데 얘는 무슨, 씨. 점프. 아. 아니, 피했잖아! 아. 아, 아래로 내려갈 수 있구나. 아. 아, 병신이었다. 아. 아! 아, 병신이었다. 아. 피하고. 아니, 왜? 아, 저, 뭐, 기둥 같은 거 날라오네. 이거 피해야 됐네. 아, 아! 오! 야, 코도 피하고, 쫄도 피하고. 어, 어려운데? 온다, 온다, 온다. 아! 야, 이거!
치됐다 동전 다 털린다.
아! 와! 야, 이게 되나?
어렵긴 뭐가 어려워 돼지야. 그냥 가만히 있어도 파괴 가능한 것도 있는데.
피하고.
종찬아, 식탁에 동전 못 봤나?
피하고. 아!
영신초 삼 학년 사반 명서가 니가 내 머리 때릴만 했구나. 미안하다. 열차 보스에서 천칠백 원 썼다.
야, 이거 진짜 어려운데요? 오, 알.
카멜레온좌 믿습니다. 배돈 지은 니은 혼내주세요.
알 먹어주고 슛. 카멜레온이 뭔데? 이거가. 이 새끼들 일단 일반 공격은 안 통할 거 뻔하고. 자, 새끼를 놓고 새끼한테 쏴. 슛! 그렇지. 피해주고. 그렇지. 내가 피지컬은 이런 건 또 자신 있잖아. 아, 아. 오케이. 사소해, 사소해. 자, 바로 일어나자마자, 자, 알 놓쳐. 알 놓자마자 일단 내려가서 슛! 그렇지. 맞췄고. 바로 대기. 아니, 아니, 지금 쏘지 말라고. 야, 저 새끼 내려올 때 쏴. 그렇지. 지금 슛!
내가 이런 피지컬은 자신 있잖아. 아흐 크크크크크크크.
슛! 그렇지. 내려왔을 때 공격. 내려왔을 때 공격. 내려왔을 때 공격. 그렇지. 자, 여기서 슛! 아, 이게 왜 안 맞아? 슛! 아, 이바. 슛! 아니, 이게 슛! 슛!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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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그렇지. 슛! 슛! 뭐고? 어, 뭐고? 야, 기절, 뒤짐. 저 새끼 뒤짐.
와, 보스 진짜 어려운가 보다. 형님 표정 진지한 게 보이네요.
슛! 하! 오케이, 코인 넣어.
조정관 단발 놓고 정직하게 한 방씩만 때리는 거 개킹받네 진짜 크크크.
슛! 그렇지. 피해, 피해, 피해.
행님 그래도 고난이도 레이드 좀 하셔서 그런가 잘하시는데요?
슛! 그래. 뭐, 적당히 뭐, 그냥 이거, 어. 자, 여기서 내가 방법을 알았어. 밑에, 아, 아씨! 슛! 오케이. 둘 다 빨개짐, 둘 다 빨개짐.
뭐여 죽는 방법이요?
그렇지. 뭐, 쉬운데, 카멜레온. 카멜레온 쉽구만. 뭐, 똑같은 거 아니야? 똑같네. 피해.
여기서 돈 떨어져서 갈라고 하면 사장님이 종찬이 집에 갈라고 여 이백 원 줄게 좀 더 하고 가라 하는 순간 집에 있는 동전이란 동전은 다 사장님께 되는 거다.
그렇지. 와, 아우, 씨발.
오케이. 코인 일 코. 자, 이제 천 원. 이제 천 원 썼어. 열 판 했으니까. 아! 아, 나 이 새끼가. 야, 그것도 맞출 수 있네. 혓바닥도 맞추면 데미지 들어가네. 아니, 맞췄잖아! 오케이, 하나 컷. 자, 천백 원. 피하고. 아, 씨발.
마 운영자들 돌았나. 파워업 주지마라. 파워업 없이 하려고 일부러 뒤지는 거다 알았나.
그래, 종차이 왔나? 와다마 동전 많이 들고 왔네. 자, 요구르트 한잔하고 게임 천천히 가는 거 알지? 종차이가 여기 오락실 브이브이아이피인 거 알지? 필요한 거 있으면 말하고.
목 죽이면 김치 나오고 삼계탕 나오고 불고기 나오는 거 인지 부조화 옵니다 행님.
이거 한국 게임이야? 오케이.
근데 진짜 이 정도 실력이면 오락실의 형들도 안쓰러워서 옆에 걸어둔 동전 다시 가져가서 킹오파하러 감.
야, 뭐, 이 코어에 잡는 거는 잘하는 거 아니야? 사실, 이제 뭐, 여러분, 사 패부터는 제 방에서도 이제 간 시청자는 아마 얼마 없을 겁니다. 이게 이제 우리 나이 때 국룰 아이가 내가 봤을 때 삼 패가 여러분들 기억에 가장 남는 것 같고, 사 챕터부터는 솔직히 너네들도 잘 가지 못한 영역이지 않나.
카멜레온이 끝낼 것 같죠? 터치 같은 복귀좌가 있습니다.
보스. 오, 빵댕이. 토끼 빵댕이? 오, 요요하네. 슛! 뭐 온다, 뭐 온다, 뭐 온다. 오. 슛! 아니, 이 새끼 저거. 하... 코인.
아, 저 나팔 진짜 열받는다.
크크 개못해.
아.
잡는 꼬라지 보니까 한 시간은 걸리겠네. 눈덩이 좀 많이 좀 만들어서 날려라 좀.
예, 알겠습니다. 아!
아직 할만하다. 눈덩이 하나에 일목숨 클리어가 보였다. 나 배돈 아직 포기하지 않는다. 낭만은 살아있다.
피해, 피해. 아씨. 꺼져라, 꺼져라. 아, 씨. 아, 임마 좀 어렵네. 자, 코인. 아! <laughs> 점프. 피하고. 나 이제 감 잡았어.
조쏘 동생들한테 수출 많이 갈 것 같은데 이제 레이드 때 쿠사리 주면 바로 반항하겠노.
점프, 점프. 슛. 아니지. 그 새끼들도 깨야지.
저저 토끼 빵댕이 거대한 것 보소. 드드 불가능.
아. 와, 임마 피통 존나 많네. 아? 얘 피통. 나 이제 얼마 썼죠?
야 대디 새끼야 똑바로 해라. 진짜 개목하네. 치주에 눈이 돌았구나.
행님 요새 일 코인에 오백 원인 거 아시죠? 얼마를 쓰시는 겁니까? 리을이.
아니, 옛날 시세로 해야지. 뭘 요즘 시세를 적용하려고 그래. 피하고, 내려가지고, 쏴주고, 피하고, 나 이제 감 잡았어. 쏴주고, 쏴주고, 컷!
사실 이거 사만 원 개에다인 거 아님?
와, 씨. 모든 보스가 이 패가 있네.
아, 씨발. 아, 와, 존나 어렵다, 이거 진짜. 와. 자, 코인. 지금 이게 오백 원이라 치면 지금 만 원 넘게 썼네? 오케이. 아니, 바닥도 더 돌아가면서 진짜 사람 열받게 한다, 게임. 아, 오케이. 아씨, 아, 페이크를 왜 쳐, 이 새끼야. 아, 나. 스트레스 존나 받네, 아. 아! 아.
초딩 때 백 원에 끝판 가던 게임인데 이 형님은 뭐 이런 게임도 못함.
하나, 둘.
바람만 해서 그런가 봄 리을이응 키읔키읔.
와. 이거 진짜 존나 실력 게임이다. 하나, 둘, 이제 나팔. 와. 충전해. 코인 계속 넣어. 아, 씨발. 진짜 이거 진짜 뉴비 진입장벽이다. 아! 아.
형님 그거 아십니까? 일 스테이지에서부터 사 스테이지까지 뒤진 것보다 여기 도끼에서 뒤진 게 더 많습니다.
와! <laughs>
메탈슬러그도 pay to win, 스노우 브라더스도 pay to win. 이 남자는 걍 pay to win을 사랑함.
형님, 게임 가격이 사만 원이니까 아직은 이득입니다.
행님 같은 분만 계시면 오락실 하나 차리면 코스피 상장까지 갈 것 같습니다. 행님.
자, 마지막이지? 아, 다 왔어, 다 왔어. 아, 게임이 뭐 라이트하고 좋구만. 아, 눈 밀 수 있어요? 아.
아, 아, 눈깔이 오케이. 코인, 코인 충전. 피해. 피해. 야, 뒤로 언제 넣어? 아, 방금, 아까 보니까 쫄을 쏘던데? 아, 이게 쫄인지 불인지 어떻게 구분하죠? 불. 이게 불인 것 같은데? 불. 불불쫄쫄인가? 음, 그렇지. 컷! 타임 어택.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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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공주 지송. 송 미안해, 공주. 따라와, 따라와. 일로와. 아! 공주 지송, 공주 지송. 나 왔어, 나 왔어. 나 부활. 따라와. 점프. 씨발. 아, 이게 눈을 쏘면 없어지나?
그 그 그 그 그 공주도 손절하겠누.
알았어, 공주.
공주 타닥기 되겠습니다.
아, 이거 뭐고? 아, 이거 함정이네. 아이고. 불. 아, 씨. 아, 옆으로 터지는구나. 아, 공주야. 괜찮, 괜찮. 괜찮. 나 목숨 많아. 나 돈, 돈 많아. 아이고야. 저 밀쳐내는 거네, 공을. 밀쳐. 밀쳐내. 오케이. 됐어. 나 이제 할 줄 알아.
공주 몸빵 뒤지게 센데 굳이 우리가 구할 필요가 있었을까?
밀치라. 그렇지. 오케이. 아, 아이고야. 다 왔어, 공주야. 참아, 참아. 아이고야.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코인 쓰면 돼. 코인 쓸게. 아이고야. 저거 위에서 점프해야 되나? 붕. 오케이. 여기 안전. 온다. 아이고, 요, 요, 요 안전지대네. 오케이. 불, 불, 불. 쫄인가, 이제? 쫄, 아니다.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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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사불, 사불. 사불하고 삼쫄인가? 이쫄. 오케이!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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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해. 뭐 해. 오케이.
좀 쉽긴 하네 이거는. 음. 뭔데 이거? 어? 야, 또 있어? 와 씨. 아 이거 이걸 어디를 누굴 저 위에 쟤를 맞춰야 되나? 투구스네? 저거 먹어 저거 먹어. 저기 안전지대란 소린가? 슛! 아니네. 야 뭐야, 누구 맞추는 건데 이거? 저 빨아당길 때 저때 공을 만들어야 되나? 아 스트레스. 하... 아.
걱정마 돈 많아.
입만은 저희도 초면이라 훈수가 안 됩니다.
아. 아 얘는 오리지널에 없던 몹인가 보네? 그러면 이거네. 가운데서 기믹을 수행을 해야 되네. 여기서 이거라. 이거다 이거. 맞지? 그렇지. 아. 아. 자, 레이저 피하고. 자, 이제 패턴 시작. 아니, 아우, 씨발, 아우. 진짜 개 버릇이다 진짜. 아우, 씨, 게임 존나 못한다 이 새끼. 먹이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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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좀, 저 새끼 아가리에 좀 먹여라고. <laughs>
이 뚱땡이련지 입엔 잘만 처넣으면서 남한텐 더럽게 못 먹이네 돼지년.
아! 야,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봐봐라잉. 아니, 씨발, 이거 레이저 언제까지 쏘는 거야? 아, 아 진짜, 진짜 토나오. 아, 진짜 지랄 타이밍 진짜 아가리 진짜 패턴 아다리 안 맞다 진짜. 지금 따르고 아니 아 씨발 지금 됐다. 아 막패가 마지막이 좀 어렵긴 했네. 또 있냐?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오케이.
코인마나 보스 밥이야.
아하, 요렇게 클리어다. 음. 아, 옛날 생각나네. 이거 알파벳 이제 또 제가 케이제이씨 이거 취소 어떻게 해? 뒤로 가기 안 되나? 아, 이 케이제이씨 항상 제가 이제 그래도 기록에 남기고 했거든요. 기록 남기는 게 가능하냐고요? 그 어떻게 했냐면 그 오른쪽 제일 위에 왜 오락기 전원 자체를 껐다 키면은 싹 다 랭킹 리셋 되잖아. 그리고 <laughs> 이제 해서 예, 기록 남겼어요. 저는 항상. 아니 나는 그렇게 했는데 항상. <laughs> 아니 그래야 내가 일 등이거든. 어. <laughs>